초중고 학부모님들 잘 들어주세요. 제가 오늘은 논란거리가 될 수는 있지만 우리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전해드릴 겁니다. 저같이 어떤 특정한 강사를 스스로 알리거나 어떤 특정한 학원을 홍보하는 것 크게 문제될 게 없죠. 근데 제가 오늘 다룰 이슈는요, 특정한 학원이나 강사를 홍보하는데 사실은 자기네가 광고하고 싶어하는 부분인데 마치 자기네 의견이 아닌 것처럼, 다른 학부모나 학생의 의견인 것처럼 어떤 카페라던가 블로그에서 글을 올리거나 댓글을 올리는 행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봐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그런 글이나 댓글 중에 구십 퍼센트는 다 광고고 일종의 홍보죠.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찐으로 진짜 어떤 학부모님께서 그 학원이 너무 좋아서 적극적으로 아주 정성스럽게 글을 올려주시고 댓글을 올려주시는 경우, 글쎄요, 흔치 않을 텐데요. 그래서 십이 아니라 구를 보고 우리 학생을 맡긴다는 거 큰 문제일 수 있고요. 두 번째, 어떤 카페나 블로그에서 어떤 학원이 좋대더라, 혹은 어떤 학원을 비방하는 글들, 강사의 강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하는 얘기들. 원래 인간은요, 좋으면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하죠. 어떤 학원이나 강사의 수업이 너무 좋아서 글이나 댓글을 올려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 그 수많은 글이나 댓글은 다 누구의 것들이었을까요? 대부분 홍보죠. 그리고 설령 교육 과정에 대해서 혹은 수능시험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얘기, 저 같은 전문가 입장에서는 죄송하지만 정말 코웃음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단 한 번도 수능 문제를 진지하게 풀어보거나 읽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 즉 교육에 완전히 초짜분들이 하는 얘기를 왜 귀담아 들으십니까? 그냥 재미삼아 보세요. 참고도 하지 마세요. 제가 예전 서초동에서요, 수많은 학부모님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해서 정말 큰 박수를 받았었습니다. 옆집 아줌마가 하는 얘기, 그 다음 카페나 블로그 등에서 교육 초짜들이 내놓는 얘기, 이렇게 비전문적이고 근거 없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하는 그릇된 정보에 휘둘리지 않으시려면요, 눈을 감고 귀를 막고 그냥 우리 아이를 묵묵히 교육의 정도를 걷게 하십시오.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수많은 강남 학생들을 가르쳐 봤는데요, 교육에는 어떤 꼼수도 없습니다. 어릴 때 책 많이 읽고 수학 영어 공부 열심히 하고요, 자기주도적이고 메타인지가 높은 학생들, 뚜렷한 목표가 있고 꾸준히 공부를 지속적으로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결국은 좋은 성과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것만이 교육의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이것 외에 어떤 편법이나 꼼수나 요령, 뭐뭐라고 카더라, 뭐 유명한 책들 많잖아요. 뭐 이렇게 명문대에 보냈다. 그건 그 학부모님의 특수한 사례였겠죠. 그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는 저희 입장에서 어떤 특수한 하나의 사례를 보고 쉽게 일반화의 오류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에 휘둘리시고 호도되고 오도되지 마시고 그냥 재미삼아 보세요. 제 오늘 얘기의 결론은 참고도 하지 마시라. 우리 아이를 교육시키는데 일도 득될 게 없습니다. 이런 교육 전문가의 얘기는 우리 인간은요, 이상하게 이런 교육 전문가의 얘기는 잘 귀담아 듣지 않아요. 다른 학부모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건 왠지 공감이 더 잘 되고 동질감을 느껴서인지 혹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대단히 잘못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재미삼아 보시고 참고도 하지 마시고 앞으로 저 같은 전문가들의 얘기를 열심히 귀담아 들으시고 공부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